요 내용을 설명해 놓은 게 주역이에요. 주역을 어렵다고 처음부터 생각을 해놓으니까 어려워요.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아주 쉬워요. 제가 목사를 그만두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뭘 해야 될 것인가 고민하고 있을 때였어요. 제가 이 책을 미리 사놨어요. 그래서 내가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주역점을 한번 쳐보자고 주역점을 탁 쳤어요.
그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누구 책인지 소개 좀.
여러분 이 책을 다 한 권을 외우려면 외울 필요 없어요.
아니요.
외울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다 있으니까 뜯으시 보면 돼. 필요할 때.
그 책 좀 소개해 주세요. 누가 줬는지.
요건 지금 책 못 구해. 저한테 와야만 구합니다. 요거 2만 원이에요. 이 책이 제가 본 주역책 중에 제일 잘 돼 있어요. 쉽게 풀어놓고.
지금 새로 풀어가지고 잘 나왔어요.
네. 이 책이 제일 좋은데 제가 주역점을 쳤더니 이게 속해요. 이렇게 해서 이게 6효면 6효, 6효, 이게 6효점이에요. 1효, 2효, 3효, 4, 5, 6효라는 거래. 이게 무슨 개냐면 지뢰복해예요. 지뢰복. 이게 딱 나왔어요. 이걸 읽어보니까 요거 양이거든요. 양. 이게 양. 이거는 양이고 요거는 뭡니까? 요건 음이거든요. 양이고 음인데 양이 제일 밑에 있고 위에 음이 쭉쭉 있어요. 근데 그 해설하신 분이 뭐라고 했는가 하니 양 기운이 땅 밑에서 뭐요? 이제 새로 뭐요?
올라온다.
새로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새로운 인생이 출발한다 이거야. 그래서 내가 <laughs> 하도 목사도 다 하기 힘들어가지고 야, 이게 내년 좀 좋은 일이 생길까 하고 기대를 했는데 그 해에 그냥 목사를 그만두게 됐어요. 교단 측하고 이런 투쟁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목사를 그만두게 됐는데 그날 이걸 뽑아가지고 읽어보니까 무슨 날인지 그냥 좋게 좋은 일이 생길 것 같다. 그렇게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목사를 딱 그만두고 10월달 가서 이걸 읽으니까 이게 딱 맞는 거야. 그리고 우리 집사람이 하도 어처구니가 없으니까 누가 소개한 명리학 잘하는 분을 누가 소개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분 명함을 가지고 있다가 일이 급해지니까 그분한테 전화를 딱 한번 했어요. 했더니까 생년을 대라 그래. 생년을 딱 대니까 그분 대답이 종교 문제군요. 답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종교 문제군요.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리고 자세한 것은 오셔드렸습니다. 그리고 집사람이 깜짝 놀란 거야. 그래가지고 갔어요. 가니까 자세히 설명하는 거예요. 당신이 이제 서양 공부 끝났고 당신이 이제 동양 공부를 해야 된다 이거야.
그리고 우리 집사람이 아, 이게 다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 우리는 순수하게 이제 모든 걸 받아들였는데, 그래 살림하면 새로운 내 인생이 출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살아온, 내가 그때가 딱 40대였는데 40대 되는 그 해에 지금 살아온 인생이 내 딸은 잘하라고 살아왔는데 내 인생을 산 것이 아니라 남의 인생을 살아온 거야. 누군가를 섬기고 누군가를 추구하고 그분을 위해 살아왔단 말이야. 이해하는 분은 이해할 거고 못하면 못할 거예요.
잘하신 분들 뭐.
그래서 나와가지고 한 1년간 이제 기독교 그 문제점을 제가 다 알았기 때문에 다른 종교에서는 뭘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데 그걸 다시 책을 본 거예요. 우리 어떤 목사님한테 내가 이야기했는데, 제가 기독교 근본 원리가 뭡니까? 창조와 타락과 구원 아닙니까? 이 문제에 의문이 생긴 거예요. 이 문제가. 인간이 타락해서 이렇게 죄악에 떨어졌고 예수 믿어야 구원받고 20년 동안 설교를 했는데 그 믿은 사람하고 안 믿은 사람하고 차이가 없어요. 교수 아들하고 아들 아닌 친구들하고 다른 것이 있었어요. 오히려 못했단 말이야. 그 교수 아들이. 그럼 도대체 이게 뭡니까 이거야. 이거 하나님한테 항의도 했어요. 이게 뭡니까 이거야. 제가 그때도 강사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한테 질문도 받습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야. 이거 아니면 그럼 뭡니까 이거야. 오늘 제가 이번에 나눠드린 그겁니다. 세계 기독교는 인류의 등불인가 제가 나눠드렸죠. 지난주에 그 강의를 제가 했어요.
저지난주에.
그런데 그래서 그만두고 나왔으니까 이거. 근데 제일 의문점이 뭐냐면은 인간의 선악 문제예요. 이게 사실이라면은 이걸 어떻게 해석합니까? 이걸. 지금까지는 인간 세계에 선하고 악하고 싸움하고 도둑질하고 별짓 다 하는데 이것은 다 인간이 타락해서 악해서 그렇다라고 해석을 했는데 이게 아니라면 이게 뭐냐 이게. 그래서 세계 종교를 다시 본 거예요. 기독교 안경을 벗고 세계를 다 보는 가운데서 그때 개천경이라는 송호수 교수가 쓴 책을 봤는데 그때 거기에 우리 민족 종교인 천부경, 삼일성경, 참정경 그게 실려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세계 비교 종교를 그래서 한 거예요. 그 보니까 이 문제가 딱 해결됐어요. 이 3일 신고 다음 주에 나옵니다. 3일 신고에 이 문제가 딱 해결됐어요. 그래서 교단 측하고 소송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당 고기를 가지고 이제 출발했기 때문에 오늘 기독교의 장점, 기독교의 문제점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태백산에 가서 100일 동안 100일 기도도 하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 역사운동을 시작한 거예요.
천부경하고는 어떻게 됐어요? 천부경.
지금 뭔 이야기 하다가 이렇게 됐죠? 그래서 그때부터 그야말로 새로운 인생이 출발된 거예요.
주역 얘기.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그 1984년이니까 지금 몇 년 됐습니까? 36년 됐어요.
해방 36년 전.
네, 36년 만에 사단법인을 얻은 거예요. 제가 이 역사운동 84년에 목회를 그만두고 그 해에 한당 고기를 본 거예요. 봐가지고 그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20년 동안 공부하고 책 쓰고 해가지고 2005년부터 이 강의를 시작했어요. 왜 오늘이 그건 16년째입니다. 그래서 16년 만에 이제 법인을 겨우 득해가지고 이제 뭐 새로운 출발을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여러분에게 다 협조도 요청하고 했는데, 근데 이 장소를 유지하는데 돈이 많이 들까요, 안 들까요?
들어요.
제가 빚이 있을까 없을까요?
있어요.
얼마나 졌을까요?
한 1,000만 원.
너무.
네, 몇 억 되겠지 뭐.
거의 빚이 한 6천만 원 돼요, 6천만 원.
다행이다. 억이 안 넘어서.
근데 그걸 어떻게 되겠어요? 매달 이자도 물어야 되고, 지금 집세도 제대로 못 준 데가 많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좋은 일이 지금, 여러 가지 좋은 조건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추석 지나고 나서는 일산점을 개점을 합니다. 우리 일산에 우리 회장님이 일산에 있는 그 독지가 가면 있는데 그분이 그 강당 한 50평짜리를 쓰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석 지나고 그러면 강당을 가보자 그랬습니다. 가가지고 요 시설 다 하고 책걸상만 구입하면 돼요. 프로젝터 달고 책걸상 넣고 사무실 하나 책상 놓으면은 그러면 강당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는 앞으로 토요일만 하려고 그럽니다. 여기는 일요일, 일산 지역은 일요일, 아니 토요일. 예.
두 군데 다 아는
그거는 거기서는 좀 이제 새롭게 더 강의를 하려고 그래요. 예. 지금 오늘 여러분들에게 매주 이걸 주려고 하니까 보는 여러분도 귀찮죠. 이걸 이제 책으로 그저 매가지고 그 등록해가지고 한 권에 10,000원을 받든 15,000원 받든 받고 열흘 동안 와서 이것만 가지고 와서 공부하도록 해야 되는데 매주마다 주려니까 저도 힘들고. 예. 그래서 일산에서 10월 달부터 만약 개강을 시작한다고 하면은 그 시스템 맞춰서 우리 여기서도 그렇게 이제 또 변화를 가져오려고 그럽니다.
두 군데 다 아는
그래서 여러분이 기대를 하시고, 어쨌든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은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아까 우리 오 박사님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우리 민족이 어느 나라가 된다고요? 세계의 무슨 국가?
스승국가.
국가.
스승 국가가 되려니까 무슨 국가가 돼요?
국가가
모범 국가가 되고 스승 국가가 되고, 그 다음에 평화에 뭐가 됩니까? 그러면 이게 되려면 뭐가 돼야 됩니까?
문명.
유명국가.
그럼 문명국가만 되면 됩니까? 뭐가 돼야 돼요? 이 두 개가 이루어져요. 이 두 개를 통해서 뭐가 됩니까? 모범국가, 스승국가, 세계평화국가. 그래서 지금 세계평화스승국가 재단을 지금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 국사 바로알기 중앙회 이름하고 세계평화스승국가 재단하고 어느 게 더 큽니까?
스승과 재단.
예. 어느 게 큽니까, 목사님? 세계평화스승국가 재단이 커요.
그래.
그 산하에 국사 바로알기 중앙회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 재단이니까 그쪽 지원을 받아가지고 국사 바로알기 중앙회 활동을 원활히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국사를 바로 세우려니까 누가 필요합니까? 지금 우리가 강단사학자들하고 싸움해가지고 이길 수 없어요.
원익.
어림도 없습니다.
안 그래.
그 사람들은 뭐냐, 우리하고 토론하려고 하면은 우리 이강원 회장이 강단사학자하고 토론하자고 하면은 뭐라고 한 줄 알아요? 너희들이 박사가 누가 있냐, 박사. 어? 박사가 나오래, 박사. 근데 우리 박사가 있어 없어요? 그러니까 아예 상대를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나와야 돼요?
우리가 만들어.
이덕일.
걱정 없어.
누구야, 이 사람이?
근자.
대통령.
이 사람 우리가 만들어야 돼. 이 사람을. 우리의 역사를 알고 우리 민족을 정말 사랑하고 애국심이 있는, 부정부패하지 않는 깨끗한 사람, 이런 사람을 뭘 세워야 돼요?
주권자.
대통령으로 삼아야 돼요. 그런 사람 찾는 거예요 지금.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보면은 자기 혼자만 왔다 갔다 한다 말이야. 자기 혼자만. 그러면 그 사람도 이기적인 사람이야. 내가 들어보니 재밌다, 좋다. 그러면 옆에 사람 뭐요?
데리고 와야지.
그렇지, 같이 모시고 와야죠. 그러다 보면은 한 사람 걷는다 보면은 세 사람이 가면은 그 중에 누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스승이
스승이 있다고. 그러니까는 여러분 몇 사람 모시고 오다 보면은 그 중에서 귀한 분을
모시고 올 수 있다.
아직 시내 이게 아직 덜 흘러서 그래.
그러니까 예, 여러분께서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그래서 제가 전단지 열심히 만들어 놓은 겁니다.
다 흐르면 다 나와.
저 봉투 여러분 가실 때 저 봉투 많이 있어요. 하나씩 가져가가지고 좀 주세요, 누구를. 지금 여러분 달라고 만들어 놨는데도 안 가져와, 저거. 여러분만 보라고 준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저걸 가져다가 주변 사람에게 좀 뿌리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좀 모시고 와 달라 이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국사를 바로 알아서 뭐 할 거냐? 국사를 바로 알아서 바로 알리고. 자, 보세요. 국사를 바로 알아서 한번 따라합시다. 국사를 바로 알아서 바로 알리고 국사를 바로 세우자.
국사를 바로 알아서 바로 알리고 국사를 바로 세우자.
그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모은 국가를 만들자.
그러면.
예.
뭐, 할렐루야.
국사를 바로 세우자. 나라와 민족을 바로 세우자.